막판 내가 안두인 하라고 이렇게. 좀비님 뭐 하실래요? 근데?
아, 임파이면 타이커스인데.
네. 일단 난 투일 할 거고요. 아니, 안 해야지.
타이커스 해야지 뭐.
타이커스 오케이.
할까?
알았어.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임파 할까? 타이커스 할까?
그러면
어, 그래.
<laughs> 밀당맨이야, 좀비. 아니, 저는요, 좀비님 당황스러운 게 뭐냐면은 그 목소리 크기는요, 그냥 그렇다
아니, 운명이 정해진 거야.
아, 씨발.
쳐요. 제가 적응할 수 있는데, 아씨.
La paix mérite qu'on se batte pour elle.
그 꼬라지 마, 이거 뭐야. 투맨 투스라
Et tu es un Draenei? Avec une sorte de mutation extrême, peut-être?
아, 씨발.
아, 다 씨발 다 큐특 가네 개새끼들.
<laughs>
하, 씨발. 어떻게 이겨 저거. 존나 씨발. 개 정석만 가네 이 개새끼들.
아,
<laughs> 새끼.
타이커스 뭘 해 여기서.
La lumière nous accompagne.
좋네.
Un soin des premiers ordres.
최대가 제가 좀비님 최대한 모자를 할게요.
씨.
그러니까 쫄지 말아보시고,
안 쫄아요. 난 안 죽는다 생각하고 덤빌 테니까.
아, 씨.
저기는 뭐라 힐이니까 강하게. 어?
아, 씨.
안 보.
이 알라르카가 진짜 잘해야 되는데 이거.
아씨, 아싸.
매니저 이게 막판이에요?
모르겠어.
어우, 씨. 뭐야.
좀비님 제가 못 볼 수도 있으니까 혹시 위험하다 싶으면 저한테 말씀해주세요.
아,
힐 달라고?
아, 예.
제가 아까 못 본 거
아니, 저 밟는 것도 데미지가 있는 거를 까먹고 있었어요.
아, 씨.
겁나 싸 보이네?
이거를 모랄이 물 것도 차라리 겐지 쓰면 할만한데.
사거리 너무 길어.
아씨. 아, 불쾌. 아, 이거 후반 가면 좆되겠다, 근데.
Je ne vous laisserai pas nuire à mon peuple.
좀빈 이거, 아이고,
아유, 아파.
이거 그, 타랍이 뭐 가실 생각이에요?
Un soin de premier ordre.
이거는 당연히 리듬 아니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씨.
리듬 아니면 할 게 없는데.
리듬 싸울 수가 있냐, 이거.
Soyez vigilant et intègre.
Choisissez un talent.
어? 이 새끼.
Vous avez la bénédiction des anges.
Très agréable.
토요일하게 진짜 잘한 것 같아. 나 아까 딜러 뭐 있었지? 아씨. 그러니까 매진 제가 솔직히 이거 안 되는 강제로 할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어요. 씨발 뭐냐면은 <laughs> 레오르 캐릭터 다 씨발 하면 좋지 좋은데 씨발 제가 못하겠어요.
Je ferai tout pour leur compliquer la tâche. Restons.
어저께
Merci, soigneur. J'en ai besoin.
20까지 가야 될 것 같아.
네, 강제로 가야 돼. 메린
아씨.
Quelle témérité.
병신.
아, 이거 근데 낙뢰 싸우면.
Rarement vu un aussi piètre soigneur. Votre force d'esprit est admirable.
Un tel
아,
잘하는 것 같지
soutien nous permet
졸라.
않나요?
de lutter, mon ami.
메린이? 아, 그 알라라크?
알아, 그냥, 예, 괜찮게 하네.
Massacre.
아씨.
Choisissez.
준수하게 하는 것 같아. 지산지수.
그 좀비는 혹시 뭐 가실 생각이세요? 13일?
J'y songeais.
이거 오딘은 안 될 것 같고.
아니, 오딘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걸 말한 게 아니고 그 13일 13.
아니야?
13일 저 새끼가
오딘 가면 안 돼?
Je vais t'apprendre.
그런가?
아니 그게 아니, 저는 뭘 말하려면 했냐면 매피가 만약에 두 새끼가 영호상길 가면은 터진 거 순식간인데 13일 기보가 있는데 혹시 그 가볼 생각 없으신지 그게 맞아 최후의 보험으로.
어. 아, 그거 괜찮죠.
Un tel soutien nous
근데
그거 괜찮죠.
permet de lutter, mon ami.
문제는 만약에 지금 피업이 투일인데 불구하고 순대니까 피업도 괜찮고 잘 판단해보세요. 원하시면.
L'ennemi avance ses pions.
아니, 지금 전투 리듬 이렇게 쌓고 있는데, 그 뭐야, 오딘 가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네.
왜? 왜
오딘, 야,
La paix mérite
오딘,
아, 당연히 리듬하고 오딘하고 상극에서 안 맞죠.
Est-ce là ton meilleur soin?
안 맞는데 왜 가냐면 매드님 말씀하시는 목표 뭐는 오딘은 달려있는 방어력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네, 그것도 그런데
아니, 아니. 그것도 근데, 아, 이게 앞에서 감당이 돼? 감당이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좀비님 판단 맡기면 돼요. 저는 뭘 가는 상관없어요. 고마? 와씨.
아, 씨발, 이거 왜 이렇게 무섭냐?
근데
참,
Victoire pour l'Alliance!
씨발.
Soyez vigilants et intègres. J'ai plus mal.
아,
아씨, 나.
내가 만약에 그 뭐지?
어, 아, 졸라 아프다, 씨.
오딘 귀찮으시면은 가셔도 모아보고 청구.
Vous avez la bénédiction des morts.
아, 저 점점 세질 텐데. 졸라 힘들다.
번개가 씨발 내 말인데. 일단 좀비님 이리 와보시겠어요? 이거 좀 먹어주시겠어요? 같이?
Allons-y.
아, 이거 길이 감당이 안 된다, 쟤네.
Un choix éclairé.
맞은 방법 저예요. 제가 씨발 그거는 잘 써야 되는데 두 새끼가 불이 제발 지진을 쳐가지고
기다려고? 이거 오딘 가야 해?
원하실 대로 하세요. 제가 판단 맡길게요. 이제 지랄하겠어. 어? 안 돼, 뺐네?
La paix mérite qu'on se batte.
아씨!
아이고 죄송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씨발.
오, 씨, 뭐 이래.
아,
아우, 씨, 미친놈들.
좀비님
그러니까, 어딘 가야지.
아, 씨, 미친놈들. <laughs>
방어를 25 그 가게 잘했네. 아, 씨, 저렇다. 저 오빠 저럴 줄 알아. 근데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어제 했는데 쓰라 했는데 두 새끼 씨. 한 새끼 지진 같잖아요.
Vous ne passerez pas.
두 번이나 씨발. 근데 둘 다 두 새끼가 씨발. 어떻게 이쁘게도 씨발 세 번을 쳐가. 존나 짜증나.
와, 어떻게 저기 둘씩 주지?
존나 씨발.
아, 얘 잡아야 되는데, 씨발.
Quelle témérité!
이거는 보험이 좀비님이랑 알라스카 말고 이전.
La justice l'emporte toujours. C'est la fin de ta folie meurtrière.
나 20 하고.
La douleur, c'est dans la
아 맞다.
20 가야 돼, 이거. 진짜. 이려면.
정크랫 진짜 마지막에 팔려고.
씨발, 난 이제 슬슬 많은 게
Restons sur notre lancée. Disparaissez!
아,
마나 빼놨다.
Perdu
아, 지랄들 한다, 진짜.
잠깐만, 좀비 계속 그냥 끌어올게요. 무서워.
아, 답이 없다. 아, 아,
L'heure est à l'action. Je ferai tout pour leur compliquer la tâche.
La douleur, c'est dans la tête.
좀비 구해줄 수 없어.
아.
아, 딜이, 씨. 아,
아, 씨발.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그쵸, 이거 안 될 것 같아. 두 새끼가 씨발 4레벨에 세상에 둘 다 똑같이 가가지고 씨발 궁이 오지게 들어오겠네요. 노답이야.
아, 난 더 어이가 없는 게 저 새끼 둘 다 Q 똑같다는 게 존나 어이가 없어. 저거 어떻게 이기라고.
L'heure est à l'action.
아, 이건 진짜 답이 없어.
Vous ne passerez pas.
들어오세요?
어, 나이스.
Et 3. 4.
한 마리.
나이스.
아까 위에. 어? 그냥 밀자.
La lumière nous accompagne.
네네.
아, 씨, 막내 봐라.
Un tel soutien nous permet de lutter, mon ami.
어?
나이스.
아, 게이드.
Purifié.
어?
이길 수 있겠어. 이렇게 하면 되지?
Massacre.
씨발.
Certainement.
Ça chatouille.
Par la lumière.
아우, 씨발. 아, 두 개는 못 박아.
Fauché en pleine folie meurtrière.
아니, 이게 <laughs> 두 개는 못 막아요.
존나. 맞아, 두 개 못 먹는
Bastion perdu. L'ennemi attaque notre idole.
아, 이거, 안 돼, 이거는.
씨발.
20대면 무조건 돼.
힐러가 안두인 아나 쨍쨍한 건데 적게 뭐라는데 씨발. 딜러 차이로 씨발. 딜러를 씨발 무식하게 씨발. 어떻게 커플로 쓰겠네.
La lumière nous accompagne. Victoire pour l'Alliance!
La douleur sillonne la terre. Notre idole subit une attaque.
좀 들어가 볼래? 아, 저 안쪽으로 가볼까?
Ralliez-vous à moi.
에이 씨발 그냥 들어오자.
Ralliez-vous à moi! Nous sommes indivisibles!
에이 쓸 줄 알았어요?
Rarement vu un aussi.
아, 씨. 너무 다 섭딜이라.
아, 뭐야, 얘.
Notre idole subit une attaque. Le cœur abrite une force insondable.
아 존나.
아예.
이게 뭐야.
씨발.
죽어.
이건 씨발 이거 우리 탓 아니에요. 이거 씨발 순전히 <laughs> 조합 탓이.
이건 진짜, 이건 말도 안 돼. 예. 빨리.
개새끼들. 17분.